참, 오늘도 십일월 마지막이네.
어휴, 벌써 거의. 아, 시간이 왜 이리 잘 갑니까? 아유, 참.
화살. 원래 나이가 육십 넘어가면 세월이 화살처럼 지나간다고요.
참네.
화살처럼.
이렇게 세월이 잘 가는지.
자, 뭐 질문.
네. 에, 의류.
남자예요?
네. <clears throat> 남자, 건명 십칠 세.
아, 어리, 어린애야, 어린애.
의류, 신사, 무신, 경신, 육대운, 경진,
아, 경진이네.
경진입니다. 네.
경진 신사.
경진, 기묘,
예.
무인, 정축, 병자, 을해, 갑술, 육대운.
자, 제일 궁금한 거는 뭐, 뭐예요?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좀 많더라고.
첫 번째는 식신격에 상관이 뜨는 바람에 격이 혼잡되었으나 다행스럽게도 을목 정관이 통근 없이 허탈한 덕분에 상관경관이 일어나지 않는 구조입니다. 허탈한 정관이 묶여있음에도 좋지 않게 흘러간 이유는 무엇입니까? 대신 지금 질문한 분 대신해서 읽어드리는데 굉장히 깁니다.
또,
경, 경진 때문에.
네, 경진대운의 경우 을목 정관이 을경합으로 묶이더라도 어차피 정관은 통근 없이 허탈하니까 부모의 속을 썩이지 않고 지나가야 하는 대운이었는데 실제로 그렇지 못했습니다.
음, 오케이.
경진대운
그 다음에 또 뭐,
엄청 깁니다.
아, 길어가지고. 자,
음, 일단 격은 병금이 격이죠.
네.
이제 식신격에 상관 혼잡이 됐어요.
혼자지. 예.
사주가 좀 탁해졌습니다. 자, 이 사주를 쳐다보는 우리 관점은 뭐냐? 일단은 이 형살이 존재한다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조후가 필요해요.
사실은.
무토가 사월에 태어났어요. 더울 때.
음.
그래서 조후가 필요한 사주다. 또 이렇게 본, 보는데, 자, 어찌됐든 이 사주에서 지금 이 을목 정관은, 정관은, 정관은 허탈, 허탈했을 때는 내가 깨져도 괜찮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깨져도 게, 괜찮은데 허탈하지 않을 때가 문제예요. 자, 경진대운을 보면, 보세요. 경진대운을 보면 을목이 지금 진토에 통근을 했어, 이미.
했네요.
예.
음.
이미 통근을 했기 때문에 얘가 힘이 없다고 볼 수가 없어.
음.
그래서 이, 이게 이제 둘이 이제 정관이 묶이는 바람에 이때부터 안 좋아진 거예요.
그럼 말이 맞는데.
예. 근데 송 선생은 아마 이제 이게 이걸 안 봤겠지. 어, 그냥 허탈한 정관을 그냥 경금이 와서만 묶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본인이 좀 이해를 못한 거고. 그러니까 이제 이 지금 인묘진 대운이 문제예요.
음.
자, 여기서부터 자, 이, 이제 이때 겨, 병격은 안 오거든? 병격은 안 오는데 뭐가 문제냐면 인묘진이 문제야. 인묘진 대운 지지로 들어오는 이 얼, 것이 이 을목이 확실하게 통근하고 들어온다고. 확실하게. 그러니까 이런 운들은 다 안 좋은 거야. 그러면 지금 송 선생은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 아마 틀림없이. 자, 묘목이 유금한테 깨지, 깨졌으니까 을목이 괜찮, 허탈한 거 아니냐.
괜찮다. 예. 그럼 또 이야기.
인목이 신금한테 깨졌으니까 을목이 허탈한 거 아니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겠네.
허탈은 그렇게 보는 게 아니고 깨, 깨져서 힘없어진 거, 진 걸로 보면 안 돼요.
네.
음.
허탈은 그냥 진짜 통근처가 없어야 허탈한 거예요.
음.
아예 없어야 돼.
음.
어?
둘이 맞짱 뜨고 싸우는 거죠, 그냥. 예.
싸워도 어찌됐든 허탈하지 않아.
예.
깨질 때 깨지더라도.
예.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결국은 을목이 인묘진에 그대로 통근하고 힘있게 힘있는 정관이 돼버렸단 말이지. 힘있는 정관이 되는데 이게 상강명관에 날라, 나, 돼버렸잖아. 응?
그러니까 이거 다, 다 안 좋은 놈이야, 이거. 응? 속 안, 엄청나게 속썩이 없다고, 이런 애들이. 학교 다니면. 응? 응? 상관경관이면 뭐야? 고전에 우환이 배출한다 그랬어. 어떤 식으로 난 할지 몰라요. 그러면 학생들한테 나타날 수 있는 것은 뭐겠어요? 공부 안 되는 거. 응? 제일 중요한 거잖아.
음.
그게 안 돼. 그 다음에 몸이 아플 수도 있고요. 어.
반항심.
반항심, 그, 적응이 안 되는 거야.
예, 좀 하면은 뭐, 삼, 산만하고 내 싸우고 뭐, 상대방이 싸우게 만들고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런 운들은 다 안 좋은 운인 거예요.
다 안 좋네. 일단 상관경관을 취했다는 것 자체가 좀 문제가, 음.
그렇죠. 자, 이제 정대운에는 정축대운, 병자대운은 병격이 와요. 이제 이 병격이 와서 이때는 무슨 격이 되냐면 이 정인격으로 병격 왔어. 예? 정인격으로 병격 왔는데 이때는 식상 혼잡돼도 돼요.
아.
격이 혼잡되면 나쁘다는 의미지 용신이 혼잡하면 상관없어. 정인격이.
앞에 무토 때나 변경이 안 됩니까?
무토가 어떻게 변격돼? 지금 일간이 무토인데.
아, 일반이 무토구나. 무, 무, 무기토니까 뭐. 또 그걸 안 보였지.
자, 이때 좋아. 정축대운에. 근데 병자대운은 또 안 좋아요. 이때도 병격 오고는 이 편인격이요.
병신하면, 예.
여기서 격이 묶여버리잖아.
을충, 을신충이 좀 되는데.
이게 허탈하면 충이 잘 안 된다고 봐야 돼.
아, 그래요.
이 다 죽은 놈한테 얘가 가서 뭐 하려고 계속 두드려 패겠어.
그러네.
에?
그 마흔 살 때는 병격이 안 되는가 보죠?
뭐가?
편인격. 편인격인데, 묶인다,
편인격으로 병격을 왔는데,
네.
묶인다고.
왔는데 지놈한테 묶였다고.
아, 격이 묶였다고요? 네.
안 좋아요. 자, 을해대운은 또 을목이 해수에 통과나거든. 또? 또 상관경관이야.
아, 평생아.
인생 끝났어, 얘는.
음.
야.
그러니까 이게 참, 사주가 이제 식신격에 상관 혼잡, 혼잡도 별로 안 좋지만은, 지금 저거 정관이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힘있게 들어와가지고 그냥 개박살 나고 있으니까, 어? 뭔 일이 되겠어? 아무것도 안 돼. 응?
그럼 걔는 정축 그 한 해만 한대
요 때만 써먹는 거야. 그것도
주례가 인생을 어떻게 돼? 상담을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모르겠네요. 저렇게.
갑술도 뭐 별로 안 좋잖아. 왜냐면 이 혼잡이 정리가 돼야 되는데 안, 정리가 안 되잖아. 그리고 화운이 와가지고 이제 화운이 와가지고
정화 갖고 있을 수가 있네.
신금을 날려줘야 되는데.
선생님, 근데
예.
정축대운도 사실상 못 써먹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사유축이 돼버리니까 정화의 뿌리가 없어지지 않습니까, 선생님?
월간은, 월, 월간 괜찮아.
월가니까 그렇게 하고.
월지는.
아,
월지는 사유축 돼도 이 월이라는 그 본성을 안, 안, 안 없어져요.
예. 그래, 다행이네, 그나마.
근데 저기 격이 묶였을 경우는 못 써먹지만 그래도 을 상관경관한 형태는 아니니까 좀 조금 낫지 않을까요?
다 상강행간이야. 격이라는 게 지가 써먹을, 써먹을 게 그냥 묶인 거랑 똑같아요.
선생님, 저런 경우 지금 사신형은 금이 강해서 된 거죠?
그럼
그러면 인목이 들어올 때는 또 인사형도 한다고 봐야 될까요?
하지.
그러면 인대운도, 예.
이, 이, 이때, 이때, 이때 생살작용하네, 이때.
예. 저런 경우는 둘 다 작용한다고 봐야 될까요, 선생님?
그렇지.
아, 그럼 심각하네. 저런 경우 진짜 인사신이 다 형으로 작용하네요.
그래.
아.
아, 생일 다르게 태어나서 해야 되겠다. <laughs>
골치 아프게 태어난 거야.
심각하네.
그래서 이제 저렇게 말 안 듣고 꼴통짓 하니까 부모 마음이 어떻겠어? 아이고 참 답답하다. 사주 쳐다보면 답답한 사주도 있어요.
다른 질문은 뭐 필요 없을까요?
뭐 또 또 있어?
그, 뭐,
다 지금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 안에서 아, 다른 거 질문사항 없어요.
이때 병격 오고.
예. 야, 참 절묘하게 안 좋게, 진짜.
좀 그렇네요.
송 선생은 이게 깨, 깨지면 결국 허탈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괜찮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얘기인데
아, 그거 하나 잘못 본 것 때문에 지금 다 질문이, 예.
다 질문이 나오는 거야.
아.